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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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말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의 말씀, 주여, 멸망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회복시키고 성공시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온전하신 계획, 완전하신 섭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내 마음판에 새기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판에 욕심을 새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판에 정욕을 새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판에 나의 계획을 세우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판에 내 멋대로 살 거야, 내 인생은 내 거야, 이런 말을 새겨놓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야, 이런 못된 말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면 인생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쓸모없는 인생이 됩니다. 주여, 가치 없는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맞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인생은 병에 걸리고, 주여, 마음에 질병이 찾아오고 우울하고 살고 싶지 않고 어둡고 혼탁하고 괴로운 마음이 되고 불순종한 마음이 되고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됩니다. 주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판에 새겨져야 됩니다. 주여, 시내산에서 모세의 돌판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새겨주신 것처럼 주여, 오늘 이 시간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과 창조자의 지혜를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백지 같은 마음판에 하나님의 뜻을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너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로다. 주여, 이 말씀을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나는 너의 구원자, 나는 너의 창조자, 나는 너의 인도자, 나는 너의 아버지. 주여, 나는 너의 하나님. 주여, 이 말씀을 나의 영혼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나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시요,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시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왔다는 것을 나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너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나의 마음판에 새기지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돈을 사랑하지 말라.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느니라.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돈을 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을 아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이기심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우리의 새겨져서는 안 됩니다. 주여 아버지, 너는 땅에 있는 것과 우주 만물에 있는 것을 어떠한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고 그것을 숭배하지도 말고 그것에게 대해 절하지도 말고 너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만 절하고 하나님께만 기도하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내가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살게 하소서. 사람에게 굽신대지 말게 하소서. 세상에서 기웃대지 말게 하소서. 사람들이 몰려있는 곳에 가서 주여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는 돼지떼처럼 살지 말게 하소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주여 흉내내며 따라가며 살아가지 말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하나님만 믿는 그 말을, 그 생명 말씀을 우리에게 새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물어보며 하나님의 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는 그 마음을 주여 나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셨소. 주여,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께 물어보게 하소서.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소서. 주여, 함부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함부로 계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물어보게 하소서. 하나님께 결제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게 하소서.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너의 뜻대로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말고 나의 뜻대로 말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을 주여 나의 마음판에 조각칼로 망치로 정으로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주여, 정말 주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월화수목금토일 월화수목금토일 돈에 미쳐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여 세상에 미쳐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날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서 주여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과의 만남, 말씀과의 만남, 기도와의 만남을 주여 포기하지 않게 주여 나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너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일하지 말라. 내가 너를 책임지리라. 내가 너를 돌보리라. 내가 너를 평안케 하리라.
주여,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정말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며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이것이 흐트러진다면은, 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흐트러진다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흐트러진다면 결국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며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왜 이렇게 인생이 나는 운이 없지? 이런 이야기만 평생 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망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면 주여 패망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은 절대 실패란 없습니다. 주여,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소서. 내 마음이 주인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이 주인 되게 하소서. 성령이 주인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인 되게 하소서. 말씀이 주인 되게 하소서. 기도가 주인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이 주인 되게 하소서. 나는 죽고 나는 쇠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게 하소서. 화려한 제사보다, 화려한 찬양보다, 주여 주여 큰 일천번제의 제사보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주여 아버지, 숫양의 기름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나은 것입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진리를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우리의 조상들과 우리의 부모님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주여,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이 귀하고 복된 이웃사랑의 마음을 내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주여 그 놀라운 마음으로 순종하게 되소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마음이 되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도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가면 주여 구원은 받았을지 몰라도 인생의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도 자기의 마음대로 살면 그 열매가 심겨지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말씀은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져야 됩니다. 마음밭에 뿌려져야 됩니다. 주여, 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 옥토밭에 떨어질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주여 매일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날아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저 한 귀로 왔다 한 귀로 나가지 않게 들어 도와주시옵소서. 까먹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너는 한 글자 한 글자 정으로 파서 조각칼로 깎아서 너의 마음에 새겨 넣으라. 너의 돌짝 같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글자 한 글자 새겨 넣으라. 오래 걸려도 좋다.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파서 너의 마음판에 새기라. 모세가 돌판에 새겼듯이 너의 마음판에 새겨 넣으라. 바깥에 있는 말씀 영향, 영향력이 없습니다. 성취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들은 다 나타나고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새겨 넣어 주셔서 주여 마음대로 살지 않게 하소서. 내 뜻대로 살지 않게 하소서. 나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않게 하소서. 순종하며 살게 하소서. 섬기며 살게 하소서. 따라가며 인도함 받아 살게 하소서. 성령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내 인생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지배와 통치를 받는 내 인생이 되게 하소서. 왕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내 인생이 되게 하소서. 주여, 그것이 형통입니다. 그것이 질서입니다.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것이 축복의 비결입니다. 주여, 아무리 좋은 마음이 있어도 연단받지 못하면 쓸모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옥토밭이 있다고 하더라도 주여 거기에 가시떨기가 떨어지고 주여 가라지가 떨어지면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것입니다. 마음판에는 좋은 씨가 떨어져야 됩니다. 마음판에는 생명의 말씀이 떨어져야 됩니다. 주여, 좋은 씨가 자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어야 됩니다. 엉겅퀴는 뽑아내고 가시덤불은 뽑아내고 주여 하나님의 생명 말씀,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판을 연단하소서. 내 마음을 주여 불로 연단하시고 두드려 연단하시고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주여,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여호와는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주여, 나의 마음을 두들겨 패소서. 나의 마음을 불로 달구소서. 그래서 주님의 성령의 검으로 만들어 주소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주님의 숟가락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젓가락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자동차가 되게 하소서. 주여, 강철이 변하여 주여 성령의 검으로 변하듯이 주여 나의 마음을 연단해 주셔서 주여, 하나님의 마음 되게 하셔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마음 되게 하소서. 주여, 나의 마음을 연단해 주셔서 주여, 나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넣으셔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 되게 하소서. 예수님과 같은 마음 되게 하소서. 성령님의 충만한 마음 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 마음이 성령의 통치와 지배를 받을 때, 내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때 나의 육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하게 됩니다. 나의 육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영과 나의 혼과 나의 육이 주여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온전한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성령을 충만하게 하소서. 내 마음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을 따르게 하소서. 나의 육신이 성령을 이루어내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성도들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마음대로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자기 생각과 자기 뜻대로 살아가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오직 하나님의 진리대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갈 때만 부부가 하나가 되고, 부모와 자녀가 하나가 되고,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나라와 민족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면 엉망진창 바벨의 세계가 됩니다. 사탄 마귀가 교회를 엉망진창으로 만듭니다. 주여, 사탄 마귀가 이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듭니다. 서로가 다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다가 주여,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다가 주여, 열방의 침략을 받고 나라는 패망하고 모든 백성들은 나라를 잃고 전 세계로 디아스포라 돼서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마음대로 살면 망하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살면 주여 불안감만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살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살면 엉망진창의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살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패망의 지름길입니다. 마음대로 사는 것이 교만한 마음의 선봉이고 패망의 지름길이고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주여, 성령의 통치를 받게 하소서. 성령의 통치를 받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말씀의 지배를 받게 하소서. 성령의 통치와 말씀의 지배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성령의 인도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새겨주시옵소서.
나의 마음판에 너희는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너희의 마음판에 새겨넣으라. 주여, 머리에도 새겨놓고 오른팔에도 새겨놓고 집 문설주에도 새겨놓고 길을 갈 때에도 외우고 앉았을 때나 일어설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새겨넣으라. 마음판에 새겨넣으라. 안 그러면 너희는 마음대로 살게 될 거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판에 새겨지지 않으면 너희는 마음이 주인이 되어 마음대로 살게 되고 멸망과 패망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판에 새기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창조자의 지혜를 나의 마음판에 새겨넣어 주시옵소서. 머리에 새기지 말게 하소서. 마음판에 새기게 하소서. 머리에 새기면 지식으로 끝납니다. 나의 마음에, 나의 심령 골수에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 나의 영혼에 주의 말씀을 새겨넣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